자, 여러분, 이번엔 레이입니다. 이 레이 가장 낮은 트림인 스탠다드 트림이고요. 옵션으로는 딱 이거 하나만 추가했어요. 버튼 시동. 그러니까 깡통 모델이죠. 깡통 모델에 버튼 시동 패키지 하나만 추가한 레이 살펴보겠습니다. 딱 1,400만 원입니다. 이 버튼 시동까지 추가해서 딱 1,400만 원. 버튼 시동 있으면 문 잠그고 열고 됩니다. 헤드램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구, 전구, 안개등 없습니다. 주간 주행등도 안 들어갑니다. 기아 신형 엠블럼 있습니다. 앞쪽에는 다른 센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막 박아도 센서 교체 비용 안 들어갑니다. 그냥 범퍼만 바꾸면 됩니다. 여기까지 플라스틱이에요. 스틸 휠에 플라스틱 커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거 연탄 휠이라 그랬죠? 이 안쪽에 보면은 이거 연탄 휠이 있습니다. 여기 구멍 나 있어요. 여기 연탄 휠, 여기 구멍 나 있죠? 연탄 휠이 있는데 이 커버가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 커버가 그나마 그 연탄 휠을 감싸서 조금 이뻐 보이는 디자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레이는 4홀이에요. 경차는 모두 4홀. 기아 엠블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휠 사이즈는 14인치, 타이어 사이즈는 165, 60R 14인치입니다. 한국 타이어예요. 사이드 미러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방향 지시등 없어요. 버튼 시동 패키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버튼으로 문을 잠그고 열고 할 수 있습니다. 크롬 무늬의 손잡이 고급스럽습니다. 뒷모습입니다. 자신있게 큰 기아 신형 엠블럼 적용되어 있고요. 같은 재질의 레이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뒤쪽에는 후방 센서가 있기 때문에 주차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브레이크 등 전구입니다. 방향지시등, 후진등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없기 때문에 샤크 핀 안테나 안 들어가고 이런 바 형태의 안테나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바 형태의 안테나는 이런 스포티지도 마찬가지예요. 내비게이션 옵션이 안 들어가면 바 형태입니다. 지금은 안테나 꽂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레이는 실내를 봐야겠죠. 슬라이딩으로 열리는 도어, 그리고 90도로 열리는 조수석 도어. 와, 그리고 B pillar가 없이 개방되는 광활한 느낌의 실내 사이즈. 실제로도 넓죠. 뒷좌석 공간 보세요. 엄청 넓어요. 슬라이딩으로 열리기 때문에 뭐 어떤 짐을 싣더라도 사람이 타고 내릴 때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경차는 이렇게 몸을 숙이고 웅크리고 들어가야 되는데 레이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올라타면 돼요. 저 스포티지에는 이 오디오가 되게 없어 보였는데 레이에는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요즘에 휴대폰 내비게이션 잘 되잖아요. 그냥 휴대폰만 거치해서 쓰시면 됩니다. 레이는 여기가 이렇게 넓어서 어떤 거치대를 쓰셔도 뭐 아주 편하게 태블릿을 올려놔도 됩니다. 시야에 방해되지 않습니다. 시야가 아주 좋기 때문에. 핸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귀여워요. 크루즈 컨트롤 같은 거 없어도 됩니다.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그리고 기어 노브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죠. 스텝 게이트 방식입니다. 주차 브레이크는 풋 방식이고요. 컵 홀더도 있고 수납함도 넉넉하고 센터에는 팔걸이까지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는 레이는 옵션을 모두 추가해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12V 소켓, 수납함, 여기도 수납함, 여기도 수납함, 여기 위에도 수납함, 선글라스 케이스, 와이드 거울, sun visor, 화장 거울, sun visor, 화장 거울, 화장등은 없습니다. 센터 콘솔, 수동식 공조기, 디자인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적절히 배치됐고 스마트 키를 추가한 차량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도 있고 계기판도 가운데는 화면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웰컴 그래픽도 들어오고요. 여기 위쪽에는 이렇게 속도도 디지털로 표시가 됩니다. 자, 뭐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은 충분해요. 뭐 이렇게 설정도 바꿀 수 있고 다른 정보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디오 화면이고요. 자, 하이패스는 없고 그냥 일반 룸미러입니다. 그리고 수동식 눈부심 방지 기능이고요. 스포티지 프레스티지 무옵션 이 차량은 여기도 플라스틱이었거든요. 인조가죽 감싸기 돼 있습니다. 엠보싱 있어요. 푹신푹신해. 괜찮죠, 이 정도면. 운전석 뒷문은 일반 승용차처럼 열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인조가죽 감싸기 돼 있고요. 그레이와 블랙의 투톤 시트입니다. 이뻐요. 뒷좌석을 앉아보면 이렇게 넓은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운전 시야도 아주 좋습니다. 너무 넓어요. 여기는 되게 테이블처럼 생겼죠? 이것도 이렇게 접으면 진짜로 테이블이 됩니다. 그죠? 테이블이 됐어요. 이게 벤치식 시트예요. 이게 옵션이 좀 추가되면은 6대4로 나눠가지고 시트를 접고 펴고 슬라이딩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벤치식 시트이기 때문에 통째로 움직입니다. 그냥. 이게 조금 아쉬운데 레이는 6대4 분할 시트로 슬라이딩도 되고 이런 시트를 적용하면 정말 편하게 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벤치식 시트는 조금 불편합니다. 왜냐면 이 트렁크에 짐을 실을 때 이 공간이 좁아요. 뒷좌석이 많이 뒤로 와 있기 때문에. 나는 짐을 좀 큰 거 싣고 싶다, 그럴 때는 이 의자를 앞으로 좀 밀면 좋잖아요. 사람도 타고 짐도 싣고. 그런데 이 벤치 시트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레이 살 때 6대4 분할 시트, 슬라이딩 시트, 이거는 꼭 추가해야 되는 옵션인데, 이 깡통 트림에는 이 벤치 시트 빼고 6대4 분할 시트 추가가 안 됩니다. 이게 너무 아쉽습니다. 이 벤치 시트는 여기를 당겨서 시트를 이렇게 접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지 않으니까 이게 정말 불편합니다. 나는 트렁크에 짐 많이 안 실는다, 그냥 여기 아래쪽에만 조금 싣고 그냥 사람만 타고 다닌다, 그러면은 굳이 6대4 분할 시트도 필요 없겠죠. 근데 저는 이 6대4 분할 시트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트렁크 램프도 이렇게 있어요. 아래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고요. 트렁크 손잡이도 있기 때문에 닫을 때 먼지 안 묻히고 이렇게 닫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시차 구경하기 마지막 코너로 이 레이 보여드렸습니다. 어때요? 1,400만 원에 이 정도 기능에 이 정도 공간이면은 진짜 가성비 아닌가요? 그때 제 친구 1,960만 원 주고 캐스퍼 샀잖아요. 560만 원 차이 나는데 정말 괜찮은 거죠, 이 정도면. 디자인도 귀엽고 질리지 않잖아요, 이거. 지금 엄청 오래됐는데 아직도 사랑받고 있는 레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1,400만 원짜리 가성비 스마트키만 적용된 레이를 살펴봤습니다. 뭐 경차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